투싼 페이스리프트 더 뉴 투싼이 공개되었습니다. 먼저 달라진 실내부터 보시죠. 이야, 정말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건 그냥 풀 체인지가 맞고요. 기존의 디자인을 찾아볼 수 없네요. 최근에 출시된 차량들은 보통 뭐 디스플레이만 바꿔놓고 핸들은 뭐 그대로 유지하는 경우가 있었고요. 공조기 부분을 집중적으로 변경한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 보시는 투싼은 페이스리프트입니다. 풀 체인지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디스플레이 영역하고 스티어링 휠, 공조기 이 세 가지 모두가 달라졌습니다. 이 차량이 기존 현재 출시가 되고 있는 투싼입니다. 스티어링 휠을 포함해서 계기판 디자인, 그리고 요즘은 보기 힘든 매립형의 인포테인먼트는 그동안 좀 호불호가 좀 있었죠. 에어 벤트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위쪽을 지나가는 디자인이었습니다. 이 디자인에서 가장 좋았던 점은 운전자에게 개방성을 높인 디자인이 적용되었다는 것이죠. 앞에가 탁 트여있기 때문에 시인성만큼은 인정할 수밖에 없었는데, 아쉬운 점이라면 눈높이 아래에 있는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너무 많은 버튼이 제공되면서 조작할 때마다 한 번 더 확인해야 되는 아쉬움이 있었죠. 자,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일단 스티어링 휠부터 보시면요. 기존 스티어링 휠은 투 스포크 디자인이었거든요. 이 부분이 이렇게 네모나게 갇혀져 있었죠. 지금은 쓰리 스포크 디자인으로 변경되었고요. 중요한 현대차 로고가 사라졌습니다. 모스부호와 같은 H를 상징하는 점점점으로 달라졌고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는 하나로 연결된 통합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문 인식 시스템은 이쪽에 있네요. 디자인에 있어서 전반적으로 소나타 차량과 결을 맞춘 것 같고요. 좀 더 확대해서 보면 에어 벤트 디자인이 대표적으로 달라졌네요. 에어 벤트 디자인이 이제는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 특히 자주 사용하는 비상 버튼의 위치는 정말 칭찬하고 싶어요. 딱 이 위치가 좋고요. 운전자가 손을 뻗었을 때 작동하기에도 편리하고요. 그리고 사이즈 자체가 기존에 여기서 조그맣게 제공되었는데 몇 배가 더 커진 것 같아요. 이래야 쉽게 그리고 빠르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저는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요. 네 개의 원형 버튼을 두었죠. 이 버튼을 좀 확대해 볼까요? 자, 이 기능은 우리가 최신 차량에서 자주 볼 수 있었고요. 최근에 출시된 신형 싼타페에서도 제가 이 기능을 칭찬했습니다. 이유를 볼까요? 일단 원형이라는 것은 좌우로 돌면서 직관적으로 조작을 할 수 있고요. 우측으로 돌리면 온도를 높이는 기능, 좌측으로 돌리면 온도를 낮추는 기능. 이거보다 편한 게 어디 있습니까? 마치 볼륨 조절처럼 왼쪽으로 돌리면 볼륨이 줄고요. 오른쪽으로 돌리면 볼륨이 커지는 것처럼 이 원형 버튼만큼은 인간에게 최적화되고 그리고 가장 익숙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거의 유아이에 있어서는 신형 싼타페와 무척이나 유사해 보이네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신형 싼타페, 공조기 쪽 디자인인데요. 위쪽은 완전히 동일한 것 같고요. 아래쪽에 드라이브나 터레인 모드, 카메라 주차 기능들이 제공되는데요. 정말 디자인에 있어서 유사합니다. 그리고 공조기 쪽과 함께 이 아래쪽으로 드라이브 모드와 같은, 그리고 주차 시 필요한 기능들을 분리해 놓았는데요. 이것도 제가 보기엔 괜찮네요. 충전 기능은 이쪽에서 제공됩니다. 이렇게 되면 완전히 달라진 것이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무선 충전 두 개 대용량 사이즈의 컵 홀더가 제공되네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기능 하나가 눈에 보입니다. 바로 column식 변속 레버인데요. 기존 투싼에서는 이렇게 버튼식 방식이 제공되었죠. 야, 이제 이게 사라지네요. 이건 정말로 페이스리프트를 가장한 풀 체인지 수준이라고 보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계기판 쪽 디자인 또는 인포테인먼트만 변경이 되는 것이 일반적이었죠. 하지만 이번에 공조기를 포함한 스티어링 휠까지 완전히 변경되었고요. 그리고 column식 레버, 그리고 이 디테일 부분도 달라졌습니다. 기존에는 이쪽 디자인이 이렇게 그 공조기 에어 벤트를 통해서 연결이 되었는데요. 그 디자인이 달라지면서 변경된 것인데, 와, 페이스리프트에서 이 정도 변경이라니 솔직히 대단한데요. 정말 풀 체인지를 가장한 페이스리프트라는 표현이 제격일 것 같네요. 달라진 외부 디자인도 가볍게 보시죠. 우선 그릴의 디자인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기존의 이 parametric hidden lighting lamp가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한 개가 더 있었고요. 아래로 갈수록 작아지는, 즉 좁아지는 디자인이었죠. 잠시 볼까요? 기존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쪽 부분이 점등되면서 위쪽이 가장 넓고요. 아래로 진행이 될수록 좁아졌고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디자인이었습니다. 새로운 디자인은 이 그릴 영역을 대폭 변경했고요. 입을 벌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범퍼 디자인을 확실히 변경했는데요. 이렇게 말이죠. 따라서 기존보다는 좀 더 단단한 느낌과 함께 강인한 느낌도 동시에 부각시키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아주 파격적이라고 할 수 없지만 저는 새로운 디자인이 좀 더 좋아 보이네요. 측면부의 가장 큰 변화라면 페이스리프트의 공식이라고 할 수 있는 새로운 휠 디자인이죠. 마치 바람개비가 돌아가는 파이브 스포크의 휠이 새롭게 적용되었습니다. 이번에 후면부 디자인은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이유가 있겠죠? 큰 변화가 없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싼의 변화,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 운전자가 가장 많이 보게 되는 실내 디자인 변화는 인상적으로 많이 달라졌고요. 외부 디자인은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이는 쪽으로 달라졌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좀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디자인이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출시 일정과 사전계약, 그리고 가격과 트림들이 공개될 것 같은데 이 부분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동으로 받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